아, 연두 하지 마. 여기 있잖아, 여기 사람. 어, 야. 기절시켰는데, 야. 야, 박리야 살려야 된다고. 야, 장난칠 때가 아니야.
좆됐다.
아, 야. 뒤에서 쏘잖아, 임마. 아, 겁나 귀엽네, 진짜. 야, 뒤에. <laughs>
야, 어디, 어디 잡는 거야?
아니. 아니, 이거 너무 즐김나 아니냐고. 야, 빨리 살려줘.
Awesome.
야, 연두, 이 나쁜 놈아.
Awesome.
나 죽어.
<laughs>
야, 나 죽어.
야, 그쪽으로 가지 마.
이러지 마.
그쪽 사람 있어.
야, 나 죽어. 진짜 살려줘, 야. 빨리 살려줘. 어. 아, 진짜 웃기네. 어, 발 사운드. 아, 진짜 너무 웃기다, 야. 야, 설마 나 혼자 부팅 들어가는 거니, 지금?
어디야?
아, 여기 바로 있다.
어, 뭐야?
어,
어디야? 야, 너 이거 점수 올려?
아니? 아무도 안 울려, 여기 이번 판.
예.
야, 점수를 올리, <laughs> 야, 연두 너.
<laughs> 송, 송 쏴야지, 송 쏴야지, 송 쏴야지, 송 쏴야지, 송 쏴야지.